출애굽에서 가나안까지 14. 그리스도의 새 언약. 모세 언약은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에서 상당히 폭넓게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의 히브리서를 읽어가다 보면 모세의 율법이 마치 구약 전체를 의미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다만 히브리서에서는 율법주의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생각지 않는 유태인들을 위해 첫 것은 율법, 둘째 것을 새 언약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엄밀히 따지면 모세 언약의 유효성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라고 하셨을 때 이미 끝났습니다. 모든 율법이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완벽하게 충족되었고 율법이 지배하던 시대는 이미 마쳤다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여러 언약 중 유일하게 모세 언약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충족되고 끝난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을 신약 성경에서 첫 언약이라고 불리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17절부터 19절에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언약을 430년 후에 생긴 율법이 폐기하지 못하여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하리라. 만일 그 유업이 율법에서 난 것이면 약속에서 난 것이 아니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이라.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을 인하여 더한 것이라. 천사들을 인하여 한 중보자의 손으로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여기서 아브라함의 언약과 모세 율법의 차이점을 말하고 있습니다. 율법보다 430년이나 먼저 주어진 아브라함의 언약은 조건과 상관없이 은혜로서 아브라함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러나 율법은 큰 민족으로 성장한 이스라엘에게 특별한 목적으로 주어졌습니다. 범법함을 인하여 더한 것이라는 말씀은 죄성을 가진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죄인임을 깨닫게 하기 위한 목적으로 주셨다는 뜻입니다. 로마서 3장 20절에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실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이러한 율법이 주어졌다고 해서 아브라함을 통해 주신 언약의 효력을 잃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언약은 그 언약대로 이루어 가시었고 모세의 언약은 쌍방계약으로 그와 별개의 문제였습니다. 율법의 말씀을 통해 이스라엘 민족 개개인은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 이웃과 함께 사는 방법, 이방 민족들을 대하는 방법 등등 세상 사는 법을 익히게 되었습니다.
이 율법은 중보자의 손을 통해 베풀어 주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선지자 또는 천사들을 시켜서 모세에게 가르치셨다는 뜻입니다. 유월절을 통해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민족은 시내 광야에 도착했고 모세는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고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광야를 진행하는 여정 중에서도 계속 율법을 받았고 그것을 이스라엘 민족에게 읽어주고 가르쳤습니다. 이처럼 율법은 중보 후손을 통해 아브라함의 후손에게 주어졌는데 중요한 점은 율법에는 유효기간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는 말씀은 율법의 역할이 이 세상에 오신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마침이 되시도록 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신약에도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 때까지라고 말합니다. 율법은 예수님께서 오셔서 돌아가시기까지 약 1450년간 이스라엘 민족을 지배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인정하지 않는 유태인들은 지금도 여전히 모세 언약을 지키려고 노력합니다. 갈라디아서 3장 23절부터 25절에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 매인바되고 계시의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몽학 선생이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몽학 선생 아래 있지 아니하도다. 모세 언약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끊임없이 인간의 죄성과 그로 인한 현실을 상기시켰습니다. 율법은 지금 현재도 우리의 죄성을 지적하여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몽학 선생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죽음과 부활을 이루신 후에는 율법의 역할이 끝났고 믿음으로 거듭나는 은혜의 성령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율법에 매여 살던 이들에게는 자신이 율법을 다 지킬 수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자신의 운명을 율법을 완벽히 이루신 그리스도께 맡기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모세의 언약에는 그들이 율법을 어겼을 때 하나님의 무서운 채찍질이 그들에게 가해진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복과 저주는 이스라엘의 영원한 운명을 결정짓거나 언약을 취소하신다는 뜻이 절대 아닙니다. 율법은 조건적이며 한시적인 성격을 지녔다는 것을 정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그리고 모든 언약들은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완벽히 성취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모세의 언약에 명시된 수백 가지 조항들도 메시아께서 다 이루어야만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때까지 이스라엘 민족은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어진 언약을 믿고 모세의 언약을 지켜나감으로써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에 함께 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역사적으로 이스라엘은 수많은 죄를 저질렀습니다. 우상을 숭배하고 성전을 더럽히고 이방 문화에 휩쓸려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일을 수없이 반복했습니다. 물론 순종할 때도 있었지만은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그들에게 보응하셨습니다. 그것이 구약의 역사입니다. 모세의 율법에서 제사가 필요한 이유는 613가지나 되는 율법을 철저히 모두 지킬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 많은 사람들은 율법을 지키려고 노력해도 끊임없이 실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많은 제사들을 통해 때로는 개인이 때로는 민족적으로 하나님과 막힌 담을 허시고 성막과 개인의 육체를 정결케 하는 길을 율법 속에 제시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가운데 위치한 성막에서는 매일 아침 저녁으로 드리는 상번제, 안식일마다 드리는 번제, 초하루 번제, 일곱절기 제사 등이 끊임없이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짐승이 잡히고 그 피가 제단에 뿌려진다거나 지성소에 뿌려짐으로써 제사의 효력은 한시적으로 유지되었습니다. 히브리서 9장 9절부터 10절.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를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만 되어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이 말씀을 보면 모세의 율법에 나오는 제사의 내용은 양심의 변화를 일으킬 수 없는 육체에 속한 한시적 예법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언젠가 메시아가 오셔서 모든 요구를 충족시킬 날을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정작 메시아가 오셨을 때는 그분을 알아보지 못하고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러나 메시아께서는 모든 율법의 요구사항을 완벽히 만족시키는 하나님의 은혜를 죽음으로써 성취하셨습니다. 로마서 10장 4절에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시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골로새서 2장 14, 15절에 우리를 거스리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그러므로 율법이 파탄나지 않기 위해서는 이스라엘 백성, 즉 하나님의 백성이 깨트린 율법을 하나님은 온전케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율법은 분명히 완성되어야 함에도 그것을 인간은 지켜내지 못하고 결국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그리스도를 준비하여 그 언약을 이루시게 하십니다.
마태복음 26장 27절에 또 잔을 가지사 사례하시고 저희에게 주시며 가라사대 너희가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구약을 통해 이루지 못했던 율법의 성취를 그리스도를 통해 믿는 자에게 의롭다함을 주셨습니다. 이제 율법을 철저히 지켜서 구원받는다는 착각에서 벗어나 은혜를 다시 되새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광야에서 또 새롭게 주어집니다. 이는 하나님의 은혜 베푸심이 먼저이므로 그 은혜로 인한 순종은 자연스럽게 이루어짐을 보여주는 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칫 잘못된 성도들은 구원된 역사는 뒤로 하고 또 율법을 잘 지켜야 의롭다함을 얻는 줄 알고 열심히 의를 쌓고 충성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율법적 의는 바로 자기 의로서 오히려 하나님의 의를 힘써 복종치 않는 결과가 될 수 있다는 사실에 주의해야 합니다. 우리는 언제까지나 그리스도 은혜를 붙잡고 가야 합니다. 특히 그리스도는 유대인뿐 아니라 온 세상 사람을 위한 은혜의 길을 활짝 열어놓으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는 이제야 수많은 제사와 예언이 그리스도를 통해 성취됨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 글이 얼마나 정확히 완성되었는지 성경을 통해 보시겠습니다. 예레미야 31장 31절부터 33절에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열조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세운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파하였음이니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에 세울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리켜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앎이니라. 내가 그들의 죄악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율법의 언약을 파기한 것은 로마서 7장의 남편이 아니라 여인이었음을 다시금 연상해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로마서 7장 12절에 이로 보건대 율법도 거룩하며 계명도 거룩하며 의로우며 선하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옛 계명의 율법 자체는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흠이 있다는 것은 율법에 흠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지키겠다고 약속하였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흠이 생긴 것입니다. 이는 곧 현재 신앙을 가진 우리에게 언제나 흠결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아무리 죄사함과 세례로 성령을 받은 우리라 할지라도 육신이 살아있는 한 로마서 7장 여인처럼 율법 남편 뜻대로 완벽히 살아낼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하나님이 새로운 길을 그리스도인에게 또 열어주십니다. 로마서 8장 3절부터 4절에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를 인하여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쫓지 않고 그 영을 쫓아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할렐루야. 우리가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통해 율법을 완성시키는 역사를 주시어 결코 정죄함이 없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 구원의 핵심은 십자가의 보혈과 죽음입니다. 로마서 7장 남편과 여인을 통해 우리는 여인이 죽어야 함을 강조한 바 있습니다. 어떻게 죽겠습니까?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한 몸이 된 여인은 2000년 전 그리스도 십자가 안에서 자신의 죽음을 발견합니다. 그리하여 성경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라고 고백합니다. 언제 못 박혔느냐 하면 지금 믿을 때이겠지만 이미 2000년 전에 이루게 놓으신 그 사실을 바라보고 나의 죽음을 간주하는 믿음입니다. 그리스도 죽음에 동참하여 진정 율법에서 해방되어 진정한 자유를 얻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축원 기도 드립니다. 아멘. 박작가의 하늘가락지에서는 출애굽에서 가나안까지를 주제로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